<laughs> 어, 이건 진짜 떨려. 오, 여보, 고마워.
우리 참.
나의 첫 에르메스. 시집 잘 왔다. <laughs> 여보, 이거 구해오느라 고생 많았어요. 가방을 갖고 싶었는데 가방은 좀 엄두가 안 났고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우선은 평생 쓸 지갑을 한번 사보자 해서 제 마흔 생일날 동생하고 백화점을 갔었어요. 하루 종일 줄만 서 있다가 결국은 못 샀는데 이번에 이제 저희 신랑이 저기 요르단이라는 나라 해외 출장 가기로 결정이 되자 아 그럼 에르메스 가서 여보 거 사자 이렇게 말을 해줘서 약간 미안하고 감동이기도 하고 그랬어.
출장비 다 나갔어.
<laughs> 아 진짜?
출장비 몇 배가 나갔어.
이게 면세점에서도 구하기가 힘들죠.
얘는 아부다비 면세점에서 구했는데.
그러니까 아부다비, 아부다비 평생 갈 일이 있었을까 싶은데 얘는 아부다비에서 구했고 신라 면세점에서 구입을 했어요.
음. Hi, my wife finally decided.
Yeah. What do you think? I decided you will buy.
Yes, yes, I'll buy. 와이프가 오면은 뭐 다 사고 싶어 할 것 같네. 근데 뭔가 내가 추천을 받아오던 제품들과는 조금 분위기가 다릅니다, 여기는. Can I see inside of the bag?
Okay.
Yeah.
Yeah.
음. Good. From Abu Dhabi to Jordan for business trip, just for one week.
Uh, ah,
아, 이거 출장 중에 계속 들고 다녀야 되는데 이게 돌아오면서 살려면 또 이게 제품이 없을 수도 있다니. 뭐 어쩌겠어. 지금 사야지. That's okay?
자, 그럼 이제 뜯어볼까요?
네.
네. 저 이거 백 살 때까지 <laughs> 백 살 때까지 쓸게요.
뭐만 하면 맨날 백 살 때까지 산대.
어, 너무 예쁘다. 내가 좋아하는 카멜. 얘는 도곤 지갑이에요. 여기 요게 골드고 이게 은장이고 이렇게 수납.
내가 이게 뭐 사이즈가 컴팩트라고 했나?
맞아요. 되게 부드럽다. 여기 동전도 들어가. 와, 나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동전.
음.
근데 여기다 어떻게 동전 넣을 수 있겠나? 그지? 저랑 잘 어울립니까? <laughs> 고마워 여보. 잘 쓸게. 자, 그럼 넌 잠깐 들어가 있고.
이거 그냥 다 one take로 그냥 찍어?
네.
근데 나도 이제 몇 개를 봤거든.
음.
근데 국내에서는 이 리본을 센터에다 달아주는데 왜 얘는 사이드에다 달아줘?
어. 아, 그래? 어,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뻐요. 근데 별로 이런 거에 감흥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내 거가 되니까 되게 좋다. 어, 이건 진짜 떨려. 짠!
완전 하이톤 됐어.
짠! 어, 생각보다 그렇게 안 크다.
사이즈 잘못 샀나?
아니야, 난 작으면 더 좋아. 음, 너무 예쁜 것 같아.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예쁘다, 여보.
예쁜 거 같아?
오, 진짜 예쁘다. 오! 아, 조금 아까 핸드크림을 발라가지고 얘를 못 만지겠다. 근데 얘가 좀 걱정되기는 해.
왜?
얘가 여기가 때 타는 재질이잖아. in stitch가 있고 아웃 스티치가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여태까지 봤었던 거는 거의 아웃 스티치여가지고 조금 걱정이 됐었는데 얘 탄탄하다. 이너 백하고 매면 잘 멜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얘 뭔 베개 같다? 얘 뭐냐? 뭐지?
예? 비싼 애니까
자, 우와. 어, 예쁘다. 으차.
막 어떻게 하는지 막 설명하길래 우리 와이프가 더 잘 알 거라고 그랬어.
어, 어, 너무 예쁘다 진짜. 제 키가 백육십이거든요? 근데 저한테도 막 그렇게 막 무리하게 크지 않은 것 같아.
어.
자, 여기 또 이렇게 파우치가 들어있고, 자, 열쇠. 열쇠.
내가 막 물어봤어. 이거 열쇠 하나만 있는 거냐고.
어. 어, 그러면?
그렇다네. 다른 열쇠로 이걸 못 연대.
아, 진짜?
어, 그러니까 유니크하대 이게.
이거 어떻게 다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달면 예쁘더라고. 그리고 요 뒤에도 이렇게 여기다가 자물쇠를 이렇게 하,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거는 공부를 좀 해가지고 추가 영상으로 찍어야 되겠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아부다비에서 왔어요.
봉다리를 봉다리를 떼고 들어봐.
근데 진짜 에르메스는 너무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이게 진짜 큰맘 먹고 살라 그러다 엄청 속상했어. 이거 어떻게 빼야 되지? 어떻게 빼야 돼? 아, 그냥 찢어.
그냥 찢어.
아!
뭐 비, 비닐도 에르메스 었어.
어디 한번 매볼게요. 원래 저는 어?
장구구매. 장구구매.
이거는 이 잠그기가 되게 힘든 가방이야. 어때? 청바지에 잘 어울려요? 길 들면 되게 예쁘겠다, 그쵸? 이렇게 열고 다니는 게 멋이래.
음, 그러네. 아, 그래?
요렇게는 닫아야 될 것 같아. 요렇게. 요 정도 너무 예쁘다.
음, 맞아. 그 점원도 이게 열고 닫는 게 되게 불편해서 뒤에 그 파우치 같은 백이 있는 거래.
너무 예뻐. 음. 근데 너무 예쁜 것 같아. 네, 여기에 핸드폰도 넣고 지갑도 넣고.
음,
자.
이쁘네.
예쁘지?
음.
아웃 스티치가 아니어서 좀 아쉬웠는데 얘, 얘 나름대로 너무 예쁘다.
어. 아, 자기는 알았구나.
네, 그래서 이너 백을 사가지고 매볼 생각이에요.
음, 엄청 지금 신났어요.
어때? 네? <laughs> 이제 눈을 떴어.
뭐를?
에르메스에. 어떡하면 좋아?
아, 키 더 작아 보여.
어, 진짜?
아니, <laughs> 근데 이걸 <laughs> 요거를 찍으니까 어,
<laughs> 어? 어. 어쩔 수 없어. 키 작지 뭐. 아직도 적응 안 됐어? 결혼 십일 년인데?
이뻐?
고마워, 여보.
그래.
잘할게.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
어.
<laughs> 근데 평생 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아유, 등골이야.
어.
등골이야. 아, 이거 너무 약간 연기 톤이었어. 아.
어, <laughs> 괜찮아.
어? 아, 이게, 이게 괜찮은 거야?
괜찮아. 여보 고마워.
알았어. 어.